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. 오늘은 바로 신비 소환 로테이션 한번 보는 건데요. 이번에 좀 맛이 없어요. 일단 절반은 맛이 없고요. 나머지 절반도 어? 얘가 맛있나? 이런 느낌이 강하기 때문에 조금 애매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지금 녹화 중에 점검이라 제가 화면을 못 보여드리는데요. 간단하게, 정말 간단하게 이 신비 소환 로테이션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적으로 지오는요, 보스 소환권에서 이제 얻을 수도 있고요. 그리고 또 이제 에피소드 4에 나오는 보스였는데 이 지오가 솔직히 누구나 한 명쯤 있어야 됩니다. 이제 누구나 한국인에겐 김치가 있고 그리고 또 김치 냉장고가 있듯이 거의 눕대기든 속색이든 일단 지오는 있어야 돼요. 미국 사는 한국인이든 한국 사는 한국인이든 김치가 있는 것처럼 속대기든 눕대기든 지오는 있는 게 좋아요. 확실히 있는 게 좋습니다. 왜냐면 확실하게 상대편 턴을 따버릴 수 있는 그런 영웅이기 때문에 그래서 꽤나 좋지만 솔직히 이 지오 그렇게까지 좋냐 한다면 요즘 솔직히 지오도 쓰기가 매우 어렵습니다. 그러나 그래도 한 명은 있어야 된다. 하지만 신비 소환 로테이션에서 천장을 칠 만큼의 지오가 필요한가? 라 한다면 새로운 월광 5성을 뽑는 게 훨씬 좋다. 지금 계속 사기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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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식으로 내고 있거든요. 다음은 물론 사기캐가 너무 많이 나와서 좀 약한 애가 나올 수도 있는데 에픽세븐이 좀 이제 돈을 좀 먹고 싶다 하면은 또 사기캐가 나오겠죠. 그래서 지오에 쓰는 거는 또 아깝다, 확실히 아깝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메이드 클로에는 한번 버프를 먹으면서 그냥 개사기, 누가 쓰냐? 그냥 다 썼어요. 그냥 메이드클로에 속대 빼곤 진짜 다 썼습니다. 그리고 맨날 나오는 픽이기도 했고요. 밴도 나왔고요. 그런 영웅이었는데 이제 가면 갈수록 얘가 좀 성능이 조금 요즘 애들에 비해 너무 약한데? 이런 느낌이 좀 강해졌죠. 생명력이 좀 낮아요. 그래서 저항을 높여요. 그럼 얘 생명이 너무 낮아서 그냥 죽어요. 그러면 저항을 안 줘요? 그러면은 스턴 걸리고 뭐 디버프 걸려서 얘가 바보가 됩니다. 그러다 보니까 메이드 클로에를 쓰기 어려웠고요. 그리고 얘가 부활을 시킨다 하더라도 생명력이 너무 낮아가지고 그냥 죽었어요. 또 바로 죽었어요. 그래서 메이드 클로에가 좀 쓰기가 애매했습니다. 특히나 또 힐이 본인 턴이 와야 힐이 되는 거고, 그리고 또 3스킬 쿨 타임이 너무나 길었기 때문에 메이드클로에 쓰기 너무 어렵습니다. 특히나 요즘은 더더욱 어렵고요. 공증의 이 버프의 가치가 내려갔어요. 생퍼비레, 방퍼비레 이런 애들이 너무 많아졌기 때문에 공격력 증가 버프의 이 메리트가 사라졌고요. 그리고 또 버프 지우는 것들이 너무 많아서 이 부활 버프도 메리트가 떨어졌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메이드클로에 이제는 퇴물이다. 불신자 리디카, 속대기기는 원래 빠질 수 없는 키 카드 중 하나였는데요. 문제는 얘보다 빠른 애가 훨씬 많고요. 얘보다 좋은 선던제가 훨씬 많고요. 월광 페이라만 딱 따졌을 때도 그냥 압도적으로 월광 페이라가 성능이 좀 좋긴 합니다. 확실히 쓰기도 편하고요. 근데 불신자 리디카, 물론 뭐 스킬 무효화, 이 스킬 쓰면 뭐 애들 막 밀려나고 디버프 막 걸리고 막 이런 거 좋죠. 좋은데 속도가 너무 느려요. 그리고 불신자 리디카를 제대로 쓰기 위해서는 얘가 전장이 정말 좋은 게 나와야 됩니다. 안 그러면 얘 쓰기 너무 어렵기 때문에. 그래서 불신자 리디카 너무 조건부가 많고 치확도 챙겨야 되기 때문에 심지어 적중도 챙겨야 되지만 그리고 이제 조른카 때문에 한 명밖에 못 때리거든요. 심지어 그 조른카도 밀기가 어렵고요. 1, 2나브만 있어도 행동 게이지 1, 2나브가 먹습니다. 그래서 불신자 리디카를 쓰기에는 좀 많이 힘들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불신자 리디카도 사실상 걸러야 된다. 그 다음은 종결자 찰스인데요. 똑같은 이야기입니다. 심지어 종결자 찰스는 리디카보다 쓰기가 어려워요. 얘가 선턴 딜러 느낌의 란 포지션인데 속도가 113인가? 그것밖에 안 됩니다. 그러다 보니까 얘가 선턴을 잡기는커녕 맨날 후턴이 나오는 거예요. 물론 중턴으로 쓴다? 그것도 괜찮긴 한데 중찰스를 중턴으로 쓰는 것보다 다른 영웅들 너무 많아요. 좋은 거 너무 많아요. 얘를 쓸 바에 진짜 후계자 태유 씁니다. 그 정도로 종결자 찰스가 쓰기가 어렵다. 그리고 딜이 또 잘 나오냐 한다면, 아니 물론 3스킬까지 쓰고 그 다음 턴에 평타 쓰는 거 딜 셉니다. 근데 3스 쓰고 평타까지 쓰는 그 이 시간이 이게 됩니까? 이게 행동 게이지가 됩니까? 안 돼요. 힘들어요. 그러니까 1스킬 써야 딜이 높은데 그 1스킬 쓰기가 어려워요. 이게 또 웃긴 게 선턴잡이 느낌이기 때문에 속대기에 어울리는 친구인데요. 속대기 쓰려면 이제 첫 턴에 거의 바바바바박 해가지고 애들이 막 초토화가 돼야 되는데 이 종결자 찰스 메커니즘은 유지 싸움입니다. 그러니까 이게 태생부터 사실 좀 안 맞았어요. 얘가 선턴잡이 느낌으로 나왔는데 실질적으로는 중턴잡이 아니면 아예 중턴도 못 잡는 그런 영웅이 되었고, 그리고 또 속대기 있으니까 한 번에 바바바바박 뭔가 해줘야 되는데 그것도 아니야. 유지 싸움을 하래. 이런 느낌이 강하기 때문에 종찰스가 당연히 뽑으면 안 되겠죠. 그나마 신비 소환 로테이션이 이번 거가 돌아온다면 지오를 한 10뽑에서 20뽑만 try 해보시고 안 나와? 아 꺼져, 이런 느낌으로 가셔야 됩니다. 다른 영웅들은 다 볼 필요도 없어요. 자, 이번에 그나마 돌려야 된 이유 비탄의 로제입니다. 이건 신캐인데요. 신캐 4성인데요. 오랜만에 4성이 나왔어요. 근데 문제는 아직 성능을 몰라요. 얘 스킬 세트도 모르기 때문에 뭐 유튜브에 안 올라왔습니다. 제가 뭐 다른 웹사이트에서 스킬 얘 코드 뜯어가지고 뭐 스킬 메커니즘 이런 거 알아오는 그 정도까지는 안 해요. 일단 바쁘기도 하고요. 그리고 또 유튜브 영상이 올라오면 그걸 리뷰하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. 저는 일단 비속성 정령사인데 좀 특이한 역할이긴 합니다. 왜냐면 얘가 기사였지 않습니까? 그 월광도. 그래서 좀 특이한데 뭐 힐러하는 정령사 같진 않아요 보여요. 왜냐면 생김새부터 그냥 악랄하고요. 뭔가 맞짱 까자 이런 느낌이 좀 강하기 때문에 뭔가 디버프류 정령사이지 않을까 좀 그렇게 예상을 한번 해봅니다. 예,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